노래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바람 중에 하나는 폭발적인 고음이죠. 고음은 정말 뻥 하고 뚫리는 건지 아니면 어떠한 감각을 이해하면 날 수 있는 건지, 노래를 하실 때 우리가 노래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갈 때요, 고음 부분에 오면 긴장하고 또 목에 힘이 들어가고 또는 뭐 몸이 너무 경직돼서 고음이 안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음이 어, 어떠한 감각을 이해하는 것보다 내가 목을 단련하거나 또 이 감각적인 것들을 해결하면은 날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목청이 점점 좋아지면은 고음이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 방법도 틀린 것은 아닌데요. 고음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한 번에 뻥 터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고음은요, 성대가 늘어나면서 성대의 떨림의 횟수가 높아져요. 그러니까 헤르츠가 높아져야 발생할 수 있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고음을 한 방에 뚫린다고 생각해서 목에 힘을 줘서 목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막 소리를 내는데, 고음은 별 연관이 없습니다. 성악은 말 그대로 성대 자체의 탄성, 성대가 늘어나면서 생기는 떨림의 횟수, 그리고 호흡의 압력 등으로 고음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노래를 하다 보면 지나치게 큰 소리 또는 내가 알고 있는 이 방법에서 조금만 더 좋아지면 고음이 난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물론 그 희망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고음을 획득하기 위해서 어떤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세 가지 방법을 여러분께 제시하겠는데요. 일단 B사운드, 제가 계속 강조하는 B사운드인데요. 여기에 휘파람 불 때 요 앞에 이 감각, 입술이 떨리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B사운드에 숨을 많이 쉬고 숨을 뱉으면서 이런 식으로 성대에 바람이 지나가면서 성대가 호흡과 함께 울려지는 패턴으로 고음까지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고음의 음역이 획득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거는 높 밑에인데요. 옥타브 위에요. 그 다음에 지금 이게 high C 높은 도인데요. 이렇게 성대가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말할 때 내가 의도적으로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높은 피치를 만드시는 거예요. 자, 일 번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아 안녕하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Caro mio ben 가사가 있다면요, Caro mio ben 중간 caro mio ben, caro mio ben 고음을 낼 때 이게 올라가서 좁아지는 목소리로 caro mio ben 하면 소용이 없고요. Caro mio ben 성대가 얇아져서 피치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언제나 호흡입니다. 호흡을 쉰 다음에 자, 이쪽 허밍으로요. 음, 뱉어보세요. 자, 입을 막고 음. 이번은 제가 성대 울림을 같이 했는데요. 이번엔 성대 울림 없이 그냥 네, 숨이 숨이 빠져나갈 때 음, 숨이 빠져나갈 때 음, 이런 사진이 있다면 숨이 지나가서 여기까지 지나간 상태, 음, 여기서부터 숨이 지나가서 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냥 보내세요. 음, 음, 이런 식으로 막판에 소리를 만드는 그 연습을 하면요, 목으로 힘을 주면서 성대의 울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호흡과 함께 호흡을 뱉어지면서 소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성대 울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고음을 연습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제가 제시했습니다. B사운드예요. 이렇게 해서 음역까지 갈 때 절대 예, 이 목이 좁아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볼이 빵빵한 것이 없어지면 안 돼요. 이 고음에 올라갈 때 목이 힘이 들어가면요, 이게 없어져요. 가 아니라 자, 그 다음에 높은 피치, 낮은 피치 만드는 거. Caro mio ben, caro mio ben. 그 다음에 호흡을 짜는데 호흡이 짜지면서 음 지나가서 음 만드는 이 세 가지 연습을 하시면서 고음을 차츰 차츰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